안녕하세요. 혹시 여행을 가거나 소중한 순간을 카메라에 담고 싶은데 사진을 찍어줄 누군가가 없어 곤란했거나 아쉬운 기억들은 없으신가요? 픽처위드는 사진의 picture, 함께하다라는 with로 소중한 순간을 함께하는 사진 거래 서비스입니다. 여러분은 픽처위드를 이용하여 서로 사진을 찍어주는 사진 교환을 할 수도, 사진에 대한 보상을 지급하는 거래를 진행할 수도 있습니다. 픽처위드 서비스는 사용자의 위치를 가까운 곳 우선하여서 게시글을 보여주며 채팅을 통해서 약속을 잡을 수도 있습니다. 먼저 픽처위드에 로그인을 합니다. 로그인을 해서 게시물들을 확인하고 원하는 게시물이 없다면 게시물을 작성할 수도 있습니다. 원하는 게시물이 있다면 게시물에 들어가 채팅을 신청할 수도 있습니다. 내가 그 전에 썼던 게시물에 대한 확인을 하고 싶다면 내 정보에 내 게시물 보기를 이용할 수도 있습니다. 픽처위드의 구조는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backend에는 Spring Boot로 REST API 서버를 구현하였고, frontend는 Flutter로 모바일 서비스를 이용하기 위해 구현하였습니다. 데이터베이스로는 MySQL을 사용하였고, 구글 Maps API를 frontend와 연동하여서 이용하고 있습니다. Backend와 frontend 모두 아마존 웹 서비스의 EC2에 배포를 완료하였고, 마찬가지로 데이터베이스 또한 아마존 웹 서비스의 RDS 서비스를 이용하고 있습니다.